아, 그래서 요즘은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가 주로 많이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우리는 알고 있는데, 테더사를 믿을 수 있어? 서클사를 믿을 수 있어? 라는 이제 신뢰성 측면에서 좀 그랬거든. 현재 있는 두 개의 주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문제점, 믿을 수 있느냐, 그런 점을 없애는 시도가 최근에 드디어 이루어지고 있다. 너도 알지 모르겠다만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법, 지니어스법이라고 얘기하지. 네. 미국 상원을 어, 통과했는데 이 차 본회의를 통과하게 되면 이제 하원 조정위를 걸쳐서 최종 법안으로 상정될 때 이 법안의 효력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통과 가능성이 미국에서 그동안 이해다툼이 많았거든, 민주당과 공화당 측면에서. 그래서 어쨌든 효용 측면에서 최근에 그, 어, 관세 정책 때문에 미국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사실 미국이 달러를 기반으로 온갖 그 달러 찍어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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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유를 사고 찍어내서 찍어 상품을 샀잖아. 그 결과로서 엄청난 무역수지 적자, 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재정 적자를 감내했던 게 과거 역사잖아요. 그런 점에서 미국이 최근에 관세 정책을 겪으면서 두려워했던 게 아마도 그동안 미국채를 샀던 외국인들이, 또 미국 달러를 믿었던 외국인들이 혹시 최근에 관세 정책에서 믿음을 에, 저버렸을 때 미국채를 팔아버리고 달러에 대한 신뢰를 부여하지 않는다, 믿지 않는다 하면 그게 가장 두려웠지 않았을까. 근데 나는 이 문제가 관세쟁이 끝나도 해결되지 않을 문제다. 남아있는 문제다. 그러니까 아, 달러가 진짜 믿을 수 있어라는 의구심, 그리고 미국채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대라는 의구심을 풀지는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아마도 미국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미루던 차에 지금도 속으로 굉장히 그 부들부들 떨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이런 문제를 보완하는 측면에서 스테이블 코인 입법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것 같아. 아마도.